안녕하세요. 오나이릭 브루어리 대표 김무진입니다. 오나이릭은 여정을 함께하는 술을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감성과 맛을 결합한 술 한 잔으로 최고의 고객 경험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일회성으로 소비되는 술이 아닌 소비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각자의 여정과 함께할 수 있는 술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나이릭은 몽환적인 꿈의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술을 마실 때 꿈꾸는 듯한 몽환적인 느낌을 주기 위해 감성적인 패키지와 맛을 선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와디즈에서 일억 이천 펀딩으로 당시 와디즈 펀딩 주류 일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신제품 출시에 소비자 반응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플랫폼이라 생각하여 와디즈를 선택하게 되었고 결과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십이 도의 리큐르주로 누구나 즐겨 먹을 수 있도록 달달하고 도수가 낮은 것이 특징입니다. 술을 잘 못 먹는 사람들을 위한 술입니다. 우주술과 우주술 키트는 반짝이는 진주빛 색소가 들어가 있는 것이 특징이며 기념일이나 특별한 날 먹기 좋은 제품입니다. 몽환주 드림 인 더 애플가든은 감성적인 선물 패키지로 소중한 사람에게 선물하기 좋은 제품입니다. 모든 제품의 특징은 패키지에 많은 공을 들였다는 것입니다. 그저 제품을 담는 박스에 그치는 것이 아닌 패키지도 하나의 제품이며 작품이라는 생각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우주술은 노을빛을 담은 오렌지향 선셋, 극지방의 신비로운 빛을 담은 코코넛향 오로라, 자정의 신선함을 담은 복숭아 홍차향 미드나잇, 총 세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백 밀리리터 삼 종 세트는 선물용으로 판매되어 많은 인기를 얻고 있으며 오백 밀리리터 단품의 경우 소비용으로 많이 찾으십니다. 우주술이 너무 크고 무겁다는 의견이 있어 우주술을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하던 중 칵테일 키트가 눈에 띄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우주술을 만들어 먹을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에 우주술 키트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우주술과 동일하게 선셋, 오로라, 미드나잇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농축액을 사용해 깊고 진한 맛이 특징입니다. 오로라는 코코넛 향의 호불호가 있으신 분들을 위해 포도맛으로 개발하게 되었으며 현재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기존 오나이릭 우주술의 반짝임에서 벗어나 좀 더 자연적인 맛을 내어보고 싶었습니다. 사과를 사용하여 달달함을 더하고 사과즙을 통해 더욱 깊은 맛을 구현했습니다. 몽환주 또한 패키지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선물 받는 사람뿐만 아니라 선물 주는 사람도 기분 좋게 선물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고자 몽환주 드림 인 더 애플가든 패키지에 엽서와 쇼핑백을 추가하였습니다. 넓게는 이십에서 삼십 대 여성이 타겟입니다. 좀 더 구체화하자면 본인 자신에게 돈을 쓰기보다는 타인에게 선물용으로 더 많은 지출을 사용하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삼았습니다. 대부분 술을 소비재로 인식하지만 저희는 그 발상을 전환하여 술을 선물이라는 키워드와 접목시켜 보았습니다. 다양한 술을 만들고 그 술을 통해 모든 사람들의 여정에 함께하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젊은 세대들의 니즈를 충족할 수 있는 술을 만들어 그들의 여정에 함께하는 기업으로 발전해 나가겠습니다.